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꽃게가 듬뿍 온 가족이 즐기는 황제 꽃게탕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일 킬로그램 대용량 두 개 푸짐하게 즐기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해물이 가득 더 푸짐한 탕선생 해물탕으로 삼에서 네 명이 넉넉하게 즐기세요. 팔백 그램 만 오천구백 원으로 오늘 저녁은 시원하고 맛있는 꽃게탕 어떠세요? 간편하게 끓여 푸짐한 만찬을 완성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꽃게와 얼큰한 국물이 일품인 어부백서 꽃게탕 사백 그램 만 구천구백 원으로 풍성한 맛을 즐겨보세요. 오늘 저녁은 시원하고 얼큰한 꽃게탕 어떠세요? 이 위입니다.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 살맛나요 간편 해물탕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꽃게탕을 즐겨보세요. 육백 그램 넉넉한 양에 만 구백오십 원으로 오늘 저녁은 특별하고 풍성하게. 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퍼지는 시원함. 푸짐한 탕선생 꽃게탕으로 삼에서 사 인 가족 저녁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. 신선한 꽃게와 푸짐한 건더기의 완벽 조화. 칠백 그램 넉넉한 양으로 만 삼천